이 캐릭터 창에 보면 이 몬스터 코어라고 있는데요. 이 몬스터 코어는 전투력을 보조해주는 역할로 한 스무 가지 정도가 있어요. 코어마다 발동하는 효과가 다 다르기 때문에 등급별로 뭐 좋다고 판단하기보다는 효과를 보고 그냥 쓸만하다 싶으면 그냥 사용하시는 게 좋고요. 공격력이 많이 올라가는 코어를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. 방출하는 코어가 있고 그 다음에 유지가 되는 코어가 있는데요. 이런 오크 코어는 방출형인데요. 이런 경우에는 버튼을 클릭해야 그 효과가 적용이 되는 거라서 자동 사냥을 많이 하기 때문에 이런 방출형보다는 이런 유지형 코어가 좀 인기가 많아요. 요즘에 가장 인기가 많은 그런 몬스터 코어는 글타 코어, 그리고 성전기사단 코어, 그리고 코버트 코어, 이 세 가지가 가장 요즘 인기가 많은 코어예요. 그런데 이 몬스터 코어가 어디서 나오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원하는 몬스터 코어를 클릭한 다음에 등록이든 강화를 눌렀을 때 이 코어가 어디서 드랍이 되는지 그걸 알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여기 가서 사냥을 해서 그 코어를 구하면 되겠죠.